안녕하세요, 호두삼촌입니다. 지금 드디어 우리가 어닝을 설치하는 날이 왔는데요. 왜 roof rack을 안 했을까요? 이거를 설치하러 오려고 여기까지 한번 왔다가 또 rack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또 어닝을 설치하고, 이게 박자가 제가 신차 출고되는 시기랑 좀 안 맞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단이 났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지금 직원분 퇴근 못 하시죠? 사장님 좀 화가 나셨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가로바 길이를 제가 나름대로 길게 장착을 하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이거를 지금 다시 업체에서 해온 거를 다시 또 옮겨야 되는 사태가 발생하는데, 그리고 이게 옮겼을 때 느낌이 상당히 밸런스가 조금 무너질 거는 같아요. 이렇게 상당히 치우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조금 알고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아이캠퍼를 달고 어닝까지 예쁜 걸로 할 건데 가로바는 결론은 비추가 되겠습니다.
가로바는 말 그대로 경량화된 제품이나 이 간편하게 쓸 수 있을 때는 좋은데, 우리가 이제 루프킹 같은 경우가 왜 사람들이 찾아주시냐, 얘네들이 못하는 역할을 저희가 해드리는 거죠.
네,
견고하게, 튼튼하게.
견고하게.
루프킹이니까.
좀 찢었다 좀 좀.
햄버거는 버거킹, 정글에는 라이온킹.
아, 좋은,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아니에요.
아니, 제가 짜, 짜왔는데 이거.
아, 짜온, 짜온 거 다시 해드릴게요. 짜온 거.
아, 다시 짜주신답니다.
네.
네.
자, 축구는 메시, 햄버거는 버거킹, 스무, 아, 아 다시 할게요.
메시, 버거킹.
아니, 아니. 아, 축구는, 축구는 메시.
축구는 메시,
예, 그리고 햄버거는 버거킹, roof rack은 루프킹.
버거킹. 아, 근데 라임이 안 맞잖아요.
예. 뭐라고요?
라임이 안 맞잖아요, 라임이.
라임이 안 맞아요?
네.
이상하다?
킹, 킹, 킹으로 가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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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축구는 메시. 어.
아, 제가 잠깐 추가 착각했어요.
어. 킹이 들어가죠.
어, 햄버거는, 다시 할게요.
<laughs> 자체 편집.
어, 햄버거는 버거킹, 음료는 스무디킹, roof rack은 루프킹.
맞습니다. 스무디킹. 와, 상상도 못했다. 와, 맞습니다. 네, 저는 짜온 게, 어, 햄버거는 버거킹, 정글에는 라이언킹. <laughs> 지붕 위에는 루프킹을 짜왔는데, 아, 대표.
재미없다, 야. <laughs>
뭐, 사실 대표님도 별로 재밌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이게 왜 수동으로 이렇게.
네, 맞아요. 이제 이걸 이제 라쳇이라고 하는데 수공구입니다, 수공구. 근데 저희가 흔히 말하는 임팩이라고 해서 전동 공구들이 많이 있어요. 배터리로 하는 것들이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수공구로 일일이 좀 힘들지만 이렇게 하는 이유는, 기계가 하는 거는 사실은 좀 믿기가 좀 어려워요. 우리가 힘으로 감으로 못 느끼기 때문에 어, 이게 잘 잠겼는지 잘 안, 안 잠겼는지 모릅니다. 저희는 좀 일을 힘들지만은 좀 더 정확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음.
네, 호두삼촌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섹터 이칠십, 섹터 이백칠십 도 어닝을 달았습니다. 이백칠십 도 어닝이기 때문에 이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이렇게 크게 어닝이 이렇게 펼쳐질 거예요. 네.
지금부터 저 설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주의하실 거를 말씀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지퍼를 열 때 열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네. 네.
가급적이면은 지퍼를 열 때 손을 살짝 끼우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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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는 게 좋은 게 이 안에 있는 원단하고 잘 찝힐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조심스럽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아, 체크를 하면서 네, 네. 우리 뭐 쉽게 생각해서 청바지 지퍼 올리다가 남자분들 뭐 고통 많이 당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런 경우도 있죠.
<laughs> 네.
찝히죠. 그래서 찝히지 않게.
그래서 요거 소중하니까 네, 조심히 열어주신다는 거.
예. 자, 다 되셨고요.
네.
그 다음에는 커버를 개방을 하는 거겠죠.
네.
커방을, 커버를 개방하시면 되고요.
집치기 제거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끈은 보면은 하나는 짧은 쪽, 하나는 긴 쪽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아, 네네네.
두 개로.
이쪽이 보이네요. 이게 짧은 쪽, 이게 긴 쪽.
그렇죠. 짧은 쪽, 긴 쪽.
네.
그래서 긴 부분을, 짧은 쪽이 아닌 긴 부분을 이 본 후면 상단 부분에 있는 부분에 걸어줍니다.
긴 부분을 네. 처음에 나오는 요 면의 긴 부분, 긴 부분을 걸어주면 됩니다.
네, 긴 부분을 걸어주면 되고, 딱 끈을 잡고 가볍게 가볍게 애완견 산책하듯이 시키시듯이 이렇게 쭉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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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가면 됩니다.
네. 네, 출발. 어. 와. 힘이 세신 거 아니죠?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예, 자연스럽게 저 천천히 걸었어요.
아.
어, 가로바에 고정을 합니다.
네.
어디든가에 걸 수만 있으면 걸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그런 끈을 쭉 당겨주십니다.
네.
자, 보시면 구십 도로, 후미가 구십 도로 될 수 있게끔 저희가 설치가 됐고요.
네. 음. 네.
다음은 이제 앞에 쪽을 이제 할 건데, 앞에 쪽 같은 경우에는 어느 쪽으로 해도 상관은 없으나 긴 끈으로 하겠습니다.
네.
앞에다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요. 똑같이, 똑같이 또 애완견 산책시키듯이 쭉 가십니다.
아.
그리고 다시 또 끈을 가로바를 이용하거나 걸기, 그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끈은 그냥 고정만 되면 되니까 뭐 가로바를 이용해도 되고 차체를 이용해도 되고 뭐 나무를 이용해도 되고.
그렇죠. 네, 차체를 이용해도 되고 지형지물을 이용하셔도 되고. 그렇죠. 근데 나무가 좀 튼튼해야겠죠.
네.
자, 설치는 끝났습니다.
아, 팽팽하게 딱 당겨만 주면 되도록 됐습니다.
네,
설치하는 데는 아마 익숙해지면 일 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분도 안 걸릴 겁니다.
우리가 사실 어닝을 당하는 이유도 쉘터 피고 캠핑장 가서 쉘터 접고 하다가 막 와이프랑 싸워가지고 아 집에 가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게 쓰기 위한 거니까 일 분도 안 걸리는 한 사십 초 정도? 면 요렇게 해서 바로 여기서 앉아서 혹은 서서 충분히 놀 수도 있는 공간인데, 여기서 이제 폴대를 내리는 이유는 뭘까요?
자, 한번 들어볼까요? 자, 한번 놔보시겠어요?
네. 어, 전혀 불안한 느낌은 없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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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불안한 느낌은 없습니다. 없는데 이 폴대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텐트가 더 견고해지는 거예요.
네네.
어닝은 잘 펴졌으니까요.
네.
이제 그 다음 숙제가 폴대를 펴는 겁니다. 폴대. 저희 섹터 이백칠십 도 어닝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총 다섯 개가 지나가요. 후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전면에 다섯 개, 총 다섯 개의 프레임으로 지지가 되고 있어요.
별이 다섯 개.
네.
그 중에 내장형 폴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네.
예, 그래서 첫 번째로 내장형 폴대 다리를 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폴대가 하나 내려왔어요.
네.
이 상태에서 이게 트위스트 폴대라고 하는데 돌려서 빼면 이렇게 쏙 나옵니다.
음.
이 상태에서 높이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 맞춰서 다시 조여주시면 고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
이러면서 또 트위스트로 돌려서 높이를 맞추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기본 폴대 두 개는 모두 완성을 시킨 거예요.
네.
추가로 이렇게 세 개를 예, 기본 제공을 합니다. 폴대를.
네.
세 개의 폴대가 있죠. 이 중에 하나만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에 홀이 있어요. 홀.
네.
홀. 홀이 있습니다. 이 홀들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사용할 수 있는 건데 똑같이 꽂으시고 반대로 트위스트로 돌리시면은
음. 트위스트? 아, 이거 쉽게 돼 있네요.
네, 그러면은 지금 우리 호두삼촌님 들어오시면은 아까하고 전혀 지금 다른 상황이 생겼을 거예요.
네. 어. 뛰어도 되겠네, 뛰어도.
예, 전혀 뭐 그런 문제가 없고요.
네.
여기서 폴대를 내장형 폴대 쳤 때, 쳤을 때는 이 우리가 찍찍이 아까 풀어놨어요.
네.
원상복구를 해줘야 되는데 이유가 뭐냐면 바람이 불잖아요.
아,
덜썩거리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네.
우리가 캠핑을 갔을 때 타프 하나 친데 십 분 이상 걸려요.
그렇죠.
아무리 고수라도.
맞아요.
그러면 초보면 과연 몇 시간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유튜브 찾아봐가지고 타프 치는 방법 또 좀 찾아보고.
예, 그렇죠. 어떻게 끈을 매야 될지, 팩을 박아야 될지 설령 알아도 최소 삼십 분에서 많게는 한 시간. 그러다가 부부끼리 싸움하고 집에 가는 거예요.
맞아요. 집에 가자 달았잖아요.
예.
<laughs> 안 싸우려고.
예, 현실이에요. 호두삼촌께서 여기 한번 잡고 저쪽 한번 흔들어 보시겠어요?
네.
어떠세요?
어.
아, 흔들어 보세요. 예.
어.
어 하시는데 예,
이게 생각했던 야, 얇은 느낌이 안 나네요.
짱짱함이 느껴지실 거예요. 예, 만약에 우천시, 우천이 오게 되면은 비가 아무래도 이쪽으로 가운데로 모일 거예요. 모이는데 그냥 이 비를 가운데로 모이고 놔두실 거예요?
안 되죠. 이거 흘러내려줘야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 가운데 보세요 보면은 또 string pack을 할 수 있게끔 또 홀이 돼 있습니다.
네.
다 돼 있습니다. 당겨서 물꼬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물이 이렇게 쫙 흘러내리겠죠.
음,
폴대도 살짝 조절해서 좀 낮춰주고 당겨주면 비가 자연스럽게 흐르겠죠.
그렇구나. 어, 네, 아주 과학적인 설계가 되어 있네요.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사이드 월의 안쪽 면이에요. 타사 제품들은 사이드 월이 바깥쪽만 있어요. 바깥 면만. 그러면은 추운 날에 캠핑이 될까요?
네.
안 될까요?
아, 그렇죠. 바람이 들어오죠.
바람막이가 한쪽밖에 안 되고 저쪽에서 바람이 불면 여기는 추운 거예요, 그냥. 근데 저희 섹터 이백칠십 도 어닝은 안측, 내측이 모두 다 막힙니다.
그 다른 어닝을 쓰는 그 유저분들이, 캠퍼분들이 안을 그래서 자기들이 나름대로 튜닝을 해서 또 이렇게 덧대어서 쓰는 경우도 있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전문가가 만드는 거하고 잘 모르시는 비전문가들 만드는 거, 거기서 순차가 많이 나는 거죠.
네.
저희는 깔끔하게 치기 쉽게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저희의 어닝 삼 번은 쭉 빠집니다.
음.
네. 삼 번.
원래 이제 이렇게 내피를 다 끼울 수 있죠.
지금 이제 참고하실 부분은 이 내피가 여기 이제 기본으로 제공되는 분할 월은 이제 비가림막 용도로 쓰는 거기 때문에 비가 이제 바로 떨어진 게 아니라 약간 좀 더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처마 역할을 하는 건데, 이 사이드 월을 이제 사용할 때는 이거를 교체해서 이제 큰 사이드 월을 넣게 됩니다.
네.
이제 이 부분에서 좀 고려를 잠깐 상상을 해주실 게 원단이 땅에까지 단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예. 왜 루프킹은 지퍼로 안 하느냐?
네.
지퍼가 더 좋은데 더 튼튼하고 더 짱짱한데 왜 찍찍이냐 라는 말들이 많았어요.
네.
지퍼의 장점도 있고요, 단점도 있어요. 근데 찍찍이가 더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 쉽게 칠 수 있다. 두 번째로 에이에스가 편하다. 그리고 빠르다.
음.
지퍼는 뭐 견고한 점이 조금 어떻게 보면 더 나을 수 있겠죠. 그러나 지퍼를 사용하는 게 좀 불편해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수리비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작업 소요 시간도 그렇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부피 수납 자체가 큽니다. 지퍼들이 이빨들이 크기 때문에.
네네.
그렇기 때문에 득과 실을 따져봐야 되는데, 저희는 찍찍이를 흔히 말해서 벨크로죠.
찍찍이.
있어 보이게 벨크로.
네.
예, 찍찍이는 조금 없어 보이는데 벨크로 타입으로 선, 저희가 선정을 했고요.
혹시나 만약에 이거 찍찍이가 문제 생기면 이 부분만 수리도 가능할까요?
아, 물론입니다.
네.
예, 저희는 기본적으로 warranty 에이에스기가 이 년을 저희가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 이 년 동안 뭐 이 년 이후에도 저희가 얼마든지 뭐 유상이 됐건 뭐 무상이 됐건 그런 것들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런 걱정이 있었으면 저희 루프킹에 오시지 않았겠죠.
음. 아, 이 년에. 네. 네. 그 방수 성능은 어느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까요?
고객분들께서 캠핑을 하신 데 있어서 일상적인 모든 조건에서는, 생활방수 조건에서는 최상위 스펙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어닝을 피는 순간 기 성능적인 거는 뭐 더 이상 뭐 비교할 거 없고요. 가서 한번 일 분만 쫙 피는 순간에 주위 분들이 다 달라, 달라옵니다.
예, 와서 뭐예요?
피곤한데 또 아, 좀 단점이 있네요, 이게.
피곤할 수 있어요. 예, 그것도 사실은 단점입니다. <laughs> 예, 졸지에 루프킹 홍보대사 되시는 거예요.
어닝이 단점이 있네. 그러니까 또 이것도 제가 설명해 드려야 돼요.
예.
설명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호두삼촌 채널을 보시면 알 수 있다고 <laughs> 여러분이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서 얘기해 주시면 입 안 아프잖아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예.
딱 요 화면 보여주시고, 색깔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색깔 하나밖에 없죠.
네, 전 업그레이드 예정도 없습니다.
카키색. 네, 카키색. 뭐 그냥 무난합니다. 이거는 어, 호불호가 없는 색깔이기 때문에. 그리고 블랙 색깔이 들어가서 그래도 좀 밋밋하진 않아요. 그냥 뭐 무조건 카키색만 돼 있으면은 약간 군부대에서 왔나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laughs> 막사 같은 느낌 날 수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 어닝을 결정적으로 또 비교를 하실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후면 부분. 어떤 얘기냐면은 저희 고객분 중에 타사 제품을 이제 선택하신 분이 계시는데 달고 오셨어요.
네.
그 분이 이백칠십 도를 쓰면서 가장 애로사항이 뭐였냐면은 이 차 트렁크 열 대래요. 여는데 왜 애로사항이십니까 했더니 타사 제품은 프레임이 저희 거는 이 외곽에서 끝나지 않습니까? 마지막 부분이.
네.
그래서 트렁크를 열면은 간섭이 안 생겨요.
어.
이 부분이 안 생겨요.
네네.
근데 타사 제품은 여기 프레임이 하나 지나가요.
네.
그러면 그 결과는 어떻게 나냐? 트렁크를 개방했을 때 차를 그냥 꽝 찍어버린다는 거죠.
열 수가 없네요.
그래서 딱 두 번밖에 쓰지 않은 어닝을 내리시고 저희 거 어닝으로 바로 교체하시고 사이드월까지 하시고, 인스타에 보시면 그분이 쓰시는 저희가 사진도 올려놨어요.
네. 대표님, 이거 근데 열었을 때, 열었을 때 위에는 원래 조금 돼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자, 그것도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어.
이제 그 부분 할게요. 자, 차종에 따라서 이제 많은 분들이 트렁크를 개방성에 대해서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개방을 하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리면 답니다.
그죠.
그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옆에서 보시면 차량 곡선이 우선은 스포일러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차량 곡선이 이렇게 요새 차들은 좀 이렇게 뽕그렇게 나와요.
네.
근데 레이나 스타렉스나 소울이나 다른 차량들은 이게 좀 약간 직선이 있는 차량들은 안 닿아요. 풀 개방이 돼요.
음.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차종마다 다 풀 개방이 되지는 않는다. 단 저희는 그래도 마음 편히 개방을 할 수 있다. 차가 찍히지 않고. 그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고요.
그러면 한 요 정도까지는 절대 문제 없죠.
아, 이 정도까지는 뭐 괜찮죠. 네네네.
그러면 약간 숙이지만 뭐 이런 짐을 꺼내고 올 때 이렇게 뒤는 조금 조심해야 돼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살짝 나오면은 뭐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이게 닫을 수 있는데,
네네. 충분히 가능하고 이렇게 들어가서 다시 놓고, 아니면 이렇게 나오면 편하네요.
음.
이렇게.
네.
대표님이 참고로 냉정하게 하나도 안 깎아주신, 당연한 거죠, 이거 사실.
밥은 샀어요, 근데.
어, 밥은, 밥 산 것도 이게, 어, 제가 너무 그랬나?
안 살려고 했는데, 어, 너무 그, 아니요.
없어 보였어요?
예, 사실은 뭐 팔로워가 많은 게 아니에요. 구독자가 앞으로 더 늘어나시겠지만은 그런 것도 아니고, 근데 제가 한 거는 솔직해서, 예, 그냥 꾸밈 없이 솔직해서, 아, 이런 분이면은 우리 어닝돼서 꾸밈 없이 가감하게 가감 없이 좀 공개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저도 사실 지금 퇴근도 못하고 우리, 우리 부산에서 오신 분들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 시간이 뭐 허비되거나 아깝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고, 어, 어떻게 보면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이런 어닝이 또 많은 분들이 우리 호두삼촌의 솔직 가감 없는 그런 솔직한 평가에 또 많은 분들이 알게 되신다고 하면은 저는 뭐 이 지금 이 시간이 정말로 좋지 않을까, 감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백 명인데. 네. 아, 감동이었네요. 아. 아니, 그냥, 그냥 탁 툭 깨놓고, 툭 깨놓고, 내, 내가 어디 업체 사장인데 백 명을 구독자를 가진 분이 와서 나 호두 삼촌이요. <laughs> 같이 한번 찍어보겠소. 말한 저도 이상한 놈이지만 <laughs> 구독자를 굳이 안 밝혀야 되는데, 그 저도 이제 그냥
네. 아니 근데 제가 봤었어요. 희한하게 어떻게 봤었어요, 제가.
어 근데 시, 심지어 봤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갑자기 유명인이 되면서 어, 저 호두 삼촌이에요.
예, 봤어요.
아, 호두 삼촌이에요? 이렇게 된 거예요.
네. 호두삼촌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아, 별로 안 좋다. 사지 마세요. 저희 거 사지 마세요. 예.
이거를 메인으로 걸어.
아니 저희 예, 저희 거 어, 뭐 조금이라도 의심스럽고 어, 안 좋은데 뭔가 광고성 같고 사지 마세요.
<laughs> 이걸 메인으로 걸어. 음,
저 사란 얘기 안 해요. 마음에 안 들면 떼세요. 아, 사지 마요. 나 안 팔아.
떼주세요.
아, 안 팔아도 돼요. 제품에 자신 있는데 그 제품을 어, 평가를 받아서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원하시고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신데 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호삼씨께서 오셔가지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 사장님 이렇게 친, 친절하시고 재미있으시고 이러신지 몰랐다.
어, 맞아, 맞아.
우리 피디님도 그러시고, 저 원래 그런 거 맞는데요. 근데 하루에 통화량이 제가 좀 매우 많은 편입니다.
백 통이 넘으시죠?
네, 매우 좀 많은 <laughs> 편인데 그 사람들을 일일이 상대하다 보면은 사실 상대할 힘이 없어요.
네. 네.
뭐 고객이, 소비자가 얼마예요 하면 얼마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잖아요. 그럼 제가 거기서 또 왜 저희께 비싼 이유고 뭐 저렴한 이유가 뭐가 됐고요 이런 얘기 추임새를 넣게 되면은 대화는 계속 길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이미 그런 정보들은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는데 굳이 저희가 전화상으로 꼭 필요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단답형으로 말씀드리다 보니까 그거를 조금 차갑다, 좀 냉소적이다 이런 표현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루프킹 사장이 싸가지가 없었으면 제가 십 년 됐는데 이미 저희 고객들이 들고 일어났겠죠.
그렇죠.
단 한 분이라도 저희 루프킹의 제품에 알아주시고 좋아하시고 잘 쓰실 분이면 저는 그분이면 족하고요. 그 정도면 되지 않겠습니까? 뭘 더 이상 바랍니까?
한 가지 딱 바람이 있다면은 좀 지방 쪽에도 약간 지점같이 분점이라고 해야 될까? 이 호점이라 해야 될까?
음, 어느 지역이라고 사실 제가 뭐 처음으로 어, 모든 뭐 에스엔에스 채널 통틀어서 뭐 공개한 바는 없는데, 저,
네. 최초입니다. 최초 공개. 구독자 백십칠 명 잘 들어주십시오. <laughs> 이게 남쪽으로 오다 보면은 저희가 조금 더 가까우면 아, 좋을 것 같다.
예, 조금 밑에 쪽에 예, 어느 지역에 저희가 할 계획을 갖-, 분기점에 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네. 네.
예, 아직 다는 공개할 수 없지만 예, 계획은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께서 혹시 이 캠핑 캠퍼들을 위해서 혹은 처음에는 나의 갤로퍼를 위해서 시작한 이 조그만한 움직임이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이 다음 루프킹의 비전을 조금만 얘기해 주신다면, 우리는 이런 변화를 혹은 이런 비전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게 있으시다면,
음, 음. 어, 좀 오래전부터 좀 준비해오던 사업이 있는데 수도권 근교에 많은 좀 루프킹 크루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장소를 기획을 해서 준비를 해서
음, 뭐 더 이상은 대표님 또 왜냐면 이게 너무 또 저희가 많이 얻어가는 것도 그렇고 대표님께서도 <laughs> 대표님께서도 어차피 다른 채널을 통해서 또 이제 또 하실 말씀이 있으실 거니까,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한 가지만 딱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거기까지. 네, 네. 음, 좋아요, 구독. 네, 네. 음. 아, 이거 저희 채널도 공개 안 한 내용을 여기서 다 발리노네.
루프킹 대표님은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 무서운 사람이 아니었고 불친절한 사람이 아니었고 되게 재밌고 너무 친절하고 밥을 사주셨다. <laughs> 그리고 어, 밥 사준 사장이 백십칠 명 구독자에게도 이렇게 밤늦게까지 진심을 담아주신, 네.
밥 사주는 사장님. 빨리 천 명 좀 되시고. 네. 천 명이 천 명 안 됐어. 아이, 참.
네.
천 명이 사줘야지 언제 사줍니까, 이거.
맞아요. 저 천 명 되면 밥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아유.
네네. 그러면 오늘 호두삼촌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고요.
네.
네. 대표님하고 조만간 또 좋은 자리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긴 시간 이렇게 좋은 그 에너지 주셔서 감사하고 불금에 좀 좋은 추억을 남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잘 쓰시고 또 쓰시다가 불편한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또 연락 주시고 우리 피디님도 오늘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 네, 우리 다음에 또 한번 좋은 자리 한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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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호두삼촌이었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구독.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